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거룩하고 복된 안식일입니다. 오늘은 믿음의 살러데러티, 믿음의 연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시편 130편 7절과 8절을 보시겠습니다. 시편 130편 7절 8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리로다. 아멘. 요즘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이 참으로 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 사태와 인종차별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은 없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 또 어떤 일을 만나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현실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이시다. 이 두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영적으로 연합해서 하나님께 나간다고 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제가 전할 말씀의 메시지입니다. 시편 130편을 보겠습니다. 이 시편 130편은 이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1절에서 4절, 고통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 기도의 내용이 거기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5절에서 6절, 이 고난을 통과하며 기도하는 자의 이 소망이 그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7절에서 8절, 함께 하나님께 돌아가자고 하는 그 외치는 이 호소의 내용이 여기 시편 130편 7절에서 8절 나옵니다. 이것을 믿음의 살러데러티 이렇게 표현했고 오늘 제가 전할 말씀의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통 중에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시편 130편 1절과 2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오늘 시편 130편은 간절한 부르짖음, 하나님께 기도하는 부르짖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130편을 탄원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탄원시에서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은 괴로운 가운데 부르짖는 대상이 누구냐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괴로운 가운데 부르짖는가, 이것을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시편 기자 뭐라 그랬습니까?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이 시편 기자는 지금 인생의 괴로움 중에 괴로워서 울부짖는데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울부짖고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또 아무리 억울해도 이렇게 괴로움을 기도로서 승화시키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이 괴로움과 고통은 바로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사실이 저와 여러분에게 희망이고 은혜이고 축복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을 그냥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위하여 이 고통을 제거하시고 이것을 유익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1절에서 내가 깊은 데서 부르짖었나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여기 깊은 데서라는 표현이 라틴어로는 이 profundis, 깊은 곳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깊은 데서, 마음속 깊은 데서 정말 탄원하듯 부르짖는 시편이라는 뜻입니다. 얼마나 괴로웠으면 마음 깊은 곳에서 절규합니까, 여러분? 그런 뜻이죠. 성경은 고난에 대한 이 시각을 좀 다른 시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해서 1절에서 말하는 깊은 데로 들어가는 그런 경험을 합니다. 사실 고난이 그래서 유익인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아니었으면 내려갈 수 없는 깊은 곳, 그 깊은 곳은 어떤 자리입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겸손한 자리겠죠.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고백하는 자리가 깊은 곳입니다. 속절없음을 깨닫는 자리가 깊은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과 자리가 바로 깊은 곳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인생의 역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깊은 고난을 당할수록 오히려 사람은 깊어진다, 이런 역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성숙한 사람 되도록 이 고난의 채찍을 허락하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잘 돌아가는 팽이를, 그 옛날 팽이, 한국 그 전통 팽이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얼음 위에서 팽이치기를 하죠, 이 명절에. 그런데 이 팽이가 더 잘 돌라고 이 팽이채로 어떻게 합니까? 자꾸 내리치지 않습니까? 그럼 더 잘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고난은 우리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라고 이 허락하신 인생의 전환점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라는 사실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하나님은 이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이것에 대해서 저는 100% 믿고 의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소원까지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저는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녀의 마음을 읽는 아비가 없어도, 왜냐하면 인간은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가 없잖아요. 그 자녀가 요구할 때 다 들어주는 것이 부모의 심정인데, 유일하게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분 누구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까닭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늘 들어주시기를 저는 기뻐한다고 저는 믿어요. 저는 그렇게 체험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편이 바로 이 시편 37편 4절인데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 마음의 소원, 의인의 소원을 들어주시는데 정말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방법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기뻐하라는 이런 이 간증이에요. 여러분, 저는 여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미국 유학도 오게 됐고, 또 여기서 목회도 하고 또 정착도 하면서 정말 지금까지 정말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정말 은혜로 매일 살고 있어요. 제가 뭐 이렇게 해달라고 간절히 이렇게 기도하고 막 떼를 쓰듯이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이 마음에 아, 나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좀 유학 가서 좀 더 공부해가지고 좀 더 깊이 있는 사역을 하고 싶은데 지금 형편은 갈 수 없는데 좀 갔으면 좋겠다. 이런 소원을 가지니까 하나님께서 유학길을 열어주셨어요. 미국에. 네. 뭐 그 이외에도 계속해서 그런 소원을 가졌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셨어요. 그리고 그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참 제 마음이 기뻤겠죠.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책을 쓰라 그러면 뭐 몇 권을 써도 부족할 거예요. 그런데 이 소원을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것까지는 좋은데 이 소원을 이루어 주신 그 장소, 그 시간에 정말 그때부터 잘 먹고 잘 살았다고 하면 좋겠지만은 그러다가 얼마 안 있어서 생각지도 못한 괴로운 일, 이 고난이 닥쳐오고 또 그 괴로움과 고난이 또 반복적으로 잊을만 하면 또 닥쳐오고 이런 일이 반복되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 코로나 19이고요. 또 잊을만 하면 이 나라에서 고개를 치켜 세우고 있는 문제죠. 인종차별, 이 사건, 그 다음에 그 사회적인 혼란, 이런 것들이 자꾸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결론은 이 세상에 안전한 곳은 하나도 없다. 완벽한 나라도 있다 없다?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살자. 여러분 아멘 하시겠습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죄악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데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관심은요, 우리의 성숙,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no matter what, 어떤 환경, 어떤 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고난의 채찍을 허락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만은 또 그 은혜 뒤에 다시 속절없는 깊은 나락으로 우리를 떨어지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오늘 메시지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시편 130편 5절과 6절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 두 번째 메시지는 고난을 통과하는 기도자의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이 소망은 뭡니까? 고난 중에 누굴 기다린다고요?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린다입니다. 이것 깨닫는 것이 인생에서 성공하는 것이고, 이것 깨닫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보시고 싶으신 것입니다. 성숙한 거예요. 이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 순종하는 것, 바로 하나님 순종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 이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 인생이 연약해서 또 어리석어서 스스로 감사치 못해요. 여러분과 저에게 심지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도 이거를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당연한 것으로 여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은 시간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이 누가복음 12장에 이 예수님의 말씀하신 비유가 생각납니다. 그리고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무슨 비유인지 아시죠? 그렇습니다. 이 부자가 밭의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그걸 다 거둔 후에 이걸 감사하고 이웃들에게 나눠줘야 하는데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건데 그렇게 하기는커녕 자기를 위해서 내 곳간 더 크게 지어서 이 소출을 쌓아야 되겠다. 내 것, 나의 것. 자꾸 이렇게 내 이기심의 이 생각을 갖고 이런 일을 하니까 거기 하나님께서 말씀한 겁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계획하고 예비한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참 요즘같이 이 비유와 시편 130편의 이 말씀이 절실한 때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풍족한 이 나라, 그리고 현대적인 삶, 우리 고국 대한민국도 얼마나 지금 정말 이 5,000년 반만년 역사 이래로 가장 잘 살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말 시편 130편과 이 누가복음 12장에 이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성숙한 사람, 그리스도인이 되어 정말 주님을 찾을 줄 알고 주님께 돌아가자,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이 뭐예요? 이 고난이 주는 이 기도자의 소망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분의 구원의 손길을 기다리는 것이에요. 이게 소망입니다. 여러분, 인종차별 사건이 터지면 꼭 반드시 뒤따르는 게 이 평화적 시위와 그 다음에 이제 뒤이어서 일부 이 폭동이 일어나고 상점 약탈이 일어나서요. 도시마다 참 괴로워요. 예. 특별히 우리 미국의 이 한국 사람들이 운영하는 이 뷰티 서플라이, 이 가게들이 약탈을 당합니다. 예. 처음에는 이 백인과 이 African American 사이의 이 문제인데 이게 결국에는 피해가 한국 사람들에게 와요. 이 LA 폭동 사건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도 그래요. 예. 여기 우리 시카고만 해도요. 제가 어제 뉴스에 보니까 이 시카고 이 사우스 쪽에 이 평화적인 시위가 이제 끝나고 나서 막 약탈이 일어났을 때 정말 가게마다 점포마다 다 털렸어요.
그래서 뭐 지금 파악되는 피해만 해도 50개 한국 상점들이, 상가들이 약탈과 피해를 당했다고 그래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예. 여러분, 우리 고국에 계신 분들은 잘 못 느끼시겠지만 지금 사실 미국에 사는 저를 포함한 우리 한인 교민들은요, 하루하루가 정말 불안하고 빨리 이 모든 것이 수습되어서 지나가기만을 기대하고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일종의 소망이죠. 예. 여러분, 그래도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마음껏 누리지는 못했지만 불과 몇 달 전에 살았던 그 삶이 정말 이 노멀 라이프 이런 것이 그리운 거예요. 이 코로나가 없었던 이 연초, 또 작년 말 그때가 그리운 거예요. 이 마스크 없어도 이걸 안 써도 마음대로 활보할 수 있었던 그때가 그리운 거예요. 인종차별 사건으로 인해서 정말 이 미국에 와가지고 제가 이 통행금지령이 내는 건 제가 20년 만에 처음입니다. 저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은 뭐 40년 뭐 그 이상 사셨던 분들도 아마 똑같이 공감할 거예요. 이 통행금지가 없었어요, 그 전에. 근데 통행금지가 몇 시부터 일어났었는지 알아요? 지금은 뭐 다 이제 해제가 됐지만 통행금지가 6시부터 일어나요. 6시. 잘못해서 그 이후에 다녔다가 걸리면요, 10,000불 벌금 10,000불. 이게 상상이나 했던 일입니까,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런 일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그 불과 몇 달 전에 이 과거로 자꾸 돌아가고 싶어요. 참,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 후회하는 동물이라 그러더니 날마다 후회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시편 130편 이 시편 기자는 5절과 6절에 이 후회의 소망이 아니라 어떤 소망이에요? 하나님 안에서의 소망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아요. 5절과 6절 다시 읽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주를 더 기다리나이다. 저는 그래서 이게 고난이 주는 의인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의인들이 잘 먹고 잘 살다가 하나님 찾지 않아요. 고난이 이르러 오면 하나님 찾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간절한 소망이라고 그랬어요. 저는 이 심정을 제가 너무 잘 압니다. 왜냐하면 제가 군대 생활할 때 한국에서 거의 뭐 한 군생활 절반을 이 최전방 GOP 근무를 섰어요, 제가. 그래서 밤에는 근무 서고 낮에는 자는 겁니다. 빵카에서. 예.
근데 이 추운 겨울에 영하 뭐 한 20도 30도 막 내려가요. 그래서 새벽 2시나 3시에 나가가지고 보통 2시간이나 3시간을 말뚝으로 근무를 섭니다. 두 명이, 예, 병사들 두 명이 나가요. 그 조금, 아니, 작은 초소에서 말이죠. 예. 아니, 물론 이 3중 4중으로 이 방한복도 입고요, 내복도 입고 깔깔이도 입고 뭐 이 전투복 뭐 모든 걸 다 입고, 그다음에 방한화도 세 겹 방한화 이걸 이렇게 무장을 했어도 1시간, 1시간 반쯤 지나잖아요. 이 추위가 스물스물스물스물 옷 속으로 타고 들어옵니다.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얼마나 추운지 몰라요. 제일 힘든 시간이 이 거의 이제 근무 시간이 마치는 이제 동이 터오기 시작하는 아침이 밝아오는 이 바로 직전입니다. 조금만 더 이제 견디면은 이제 근무 교대해가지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때 그 심정이 파수꾼의 심정입니다. 예. 야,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은 이 비록 어둡고 침침한 빵카지만, 예? 씻고 들어가서 잠을 잘 수 있겠구나. 이 기대감입니다. 그걸 고대하는 게 이 병사들, 이 초소, 이 파수꾼, 이 초병의 이 바램, 소망이죠. 그거를 여기 시편 130편의 5절과 6절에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 절절한 심정으로 이 어렵고 힘든 이 과정을 통과하는 이 기도자의 소망인 것입니다. 지금은 팬데믹, 이 disease, 그 다음에 소셜 팬데믹 이런 걸로 참 괴롭지만 유일한 해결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나이다. 주님, 아침을 기다린 같이 주님 기다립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간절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 여러분 고난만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 거룩한 소망으로 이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외치는 호소 부분인데요. 이것을 제가 정리해서 믿음의 살러데러티, 믿음의 살러데러티, 믿음의 연대, 같이 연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자 이스라엘이여, 그 내용입니다. 시편 130편 7절과 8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시리로다.
시편 130편은 고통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격려와 용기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이 고통을 당하느냐가 아니라 이 고통을 어떻게 통과하느냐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 사람들이 고통을 통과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인간적인 방법으로 통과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 방법으로 통과하는 것입니다. 어떤 게 능력이 있겠습니까? 어떤 게 완벽하겠습니까? 시편 기자는 당연히 두 번째를 주장합니다. 특별히 7절과 8절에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우리 하나님께 함께 돌아가자고 하는 이 강력한 호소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것입니다. 7절을 다시 볼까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구속이 있음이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스라엘아, 이게 무슨 얘기예요? 모든 백성들아, 이 말입니다. 함께 하나님께 돌아가자. 정말 절절한 강력한 호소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저는 믿음의 살러데러티, 믿음의 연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물론 개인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리시지만은 온 이스라엘이, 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 나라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주님 원하시는 거예요. 이 solidarity, 영어로 solidarity라는 말은 이 연대, 이 공동 책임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사회적인 이슈를 들고 이 protest 한다 그러죠? 이 데모한다 그러죠? 그런 것과는 조금 다르게 차분하면서도 함께 이 뜻을 모아 이 연대적인 책임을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solidarity라는 단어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이 캘리포니아의 우리 교단 대학 중에 하나 로마린다 메디컬 스쿨에서요, 이 전 교정의 이 학생들, 이 메디컬 스쿨 학생들이 다 모였습니다. 모여서 뭐를 했는가 하면 solidarity Vigil, 연대 책임 모임을 가졌대요. 무엇에 대한? 지금 사회적인 미국의 이슈, 지금 인종차별에 대한 이 African American에 대한 이 억울한 죽음, 이것에 대해서 정말 사회적인 이슈로 모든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조지 로이드가 억울하게 9분 동안 이 목이 눌려가지고 죽었던 그것을 추모하면서 그 절박한 9분 동안의 그 시간을 함께 무릎 꿇고 전 학생들이 교정에서 묵도의 시간을 가졌다는 그 소식을 제가 봤습니다. 사진도 봤어요. 얼마나 감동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어제 똑같은 날 제가 근무하는 이 아미타 글렌옥 Hospital에서도 저희 chaplain들 주관으로 이 병원 프론트에서, 병원 앞마당에서 역시 solidarity activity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우리가 이 종교적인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회적인 이슈 앞에서 우리가 미국 시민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이제 모든 행정자들과 의료진들과 또 모든 이 스태프진들이 다 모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 앞마당에 다 모여가지고 정말 그야말로 무릎 꿇고 9분 동안 정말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서 참으로 정말 온 이스라엘아 이런 외치는 심정으로 함께 뜻을 같이 하여 묵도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모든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직원들이 다 참석해서 정말 엄숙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시편 130편을 읽고요. 바로 이 말씀이죠. 그 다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얼마나 마음이 따뜻하고 정말 용기가 되고 격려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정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하나님께 겸손하게 무릎 꿇고 참회하고 정말 구국 기도를 드리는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참으로 전 세계적인 이 질병과 또 사회적인 이 어려움의 이 팬데믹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러분들, 시편 130편의 이 탄원시를 오늘 정말 깊이 묵상하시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거룩한 소원으로 정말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기도하며 울부짖어서 어떠한 고난, 어떠한 괴로운 일이 닥친다 할지라도 이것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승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